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죠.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요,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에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옹야편 25장이죠. 옹야편 25장. 논어상장 교재는요, 211쪽이죠. 211쪽. 논어상장 교재는 211쪽입니다. 그죠? 옹야편 25장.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넓을 박이고요. 넓을 박, 그 다음 넓을 박, 그리고요, 매절약인데 여기서는 절제하다의 의미입니다. 절제약. 그리고요, 배반할 반, 배반할 반이죠. 네, 그러면요, 원문요, 자왈, 군자, 박학, 어문, 이학지, 이래. 예, 역가입, 불반의부라 했네요. 네, 군자께서요, 말씀하시길요. 군자는요, 널리 배운다. 이때는 널리 배우다. 부사로 써있죠. 어디에요? 글을, 이때요, 글을 널리 배우다. 이때는요, 전사를 얼널로 해석을 합니다. 목적어, 배울학, 타동사의 목적으로 쓰이니까 널리 글을 배운다. 글을 배운다. 다시 말해서 학문을 배우고요, 글을 널리 배우고 약지이래 애로써요. 단속을 하네요. 단속을 한다. 절제를 한다면요. 절제를 한다면 역가이 또한 할 수 있다. 네, 불반의부입니다. 이때는 반자가요, 배반하다 의미죠. 배반하다. 배반하지 않을 수 있다. 배반하지 않을 수 있다. 어긋나지 않을 수 있다. 뭐예요? 도리에. 네, 요 꺾어진 갈로는요, 원문에 없죠. 없지만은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예상되는 내용을 추가를 했고요. 요렇게 둥근 갈로는요, 원문에 있는데 말 그대로 의역을 한 겁니다. 그죠? 이해하기 쉽게 의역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원문에 없고 꺾어진 갈로는 둥근 갈로는 원문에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법적 해석을 한번 가볼게요. 문법적 해석. 자, 요 문장이죠. 요 문장은요, 12편, 안연편, 15장에 나옵니다. 중출, 거듭해서 나온다는 의미죠. 12편, 안연편 15장에 나오고요. 이때 박은요, 널리, 널리 부사로 써있죠. 그리고 어서자는요, 얼널. 일반적으로 타동사 뒤에는 전사가 안 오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전사가 올 경우에는 목적으로 해석한다 라고 했죠. 얼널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문은요, 문헌상의 지식, 또는 문물, 문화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요. 약지일입니다. 애로서 절제한다. 이때는요, 가정문이죠. 의미상, 문맥상 가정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이자, 뭐뭐로서, 전성전사로서요. 전사를 수반한 부사구죠. 부사구는요, 문구 뒤에 위치한 경우가 많다. 이렇게 문장 뒤에 이렇게 위치한 경우가 많다. 그래서 애로서 절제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역가이 불반의부다. 그죠? 이때는 가이는 할 수 있다. 가능보조사고요. 그리고요, 불자는 한번 볼게요. 불자는 하지 않다, 하지 않다, 하지 않다. 부정보조사, 아니불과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의부는요, 감탄의 의기와 추측의 의미를 나타내는 종결사. 감탄 종결사라고 할 수 있겠죠. 감탄 추측의 종결사다. 네. 그러면요, 다시 원문으로 돌아가서 한번 볼게요. 자활, 군자, 박학, 어문, 약지이래. 역가이 불반 의부라 했네요. 작겠어요. 군자는 글을, 학문을 널리 배우고요. 애로서 절제한다면 또한 도리에 배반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했네요. 네, 6편 옹야편 25장이었죠. 네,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